아버지의 유산, 지팡이와 궤짝과 피리. 옛날에 아들만 삼형제를 둔 노인이 세상을 떠났어요. 노인에게는 많은 재산이 있었지만 죽기 전에 모든 재산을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결국 노인이 세상을 떠났을 때는 남은 재산이 하나도 없게 되었답니다. 오죽하면 살 집마저 가난한 사람에게 주어버려 삼형제는 기거할 곳마저 없게 되었어요. 노인은 죽기 전에 아들 셋을 불러놓고 이런 유언을 했어요. 얘들아, 나를 원망하지 말아라. 너희들은 아직 젊으니 무슨 일을 하건 먹고 살 수야 있지 않겠니? 그래도 너희들에게 유산 한 가지씩은 물려줄 테니 소중히 간직하도록 해라. 삼형제는 그 말을 듣고 매우 기뻤어요. 그래도 아버지께서 우리들에게 물려줄 재산은 남겨놓으셨구나. 정말 다행이야. 하지만 세 아들은 곧 실망에 빠지고 말았어요. 그 유산이라는 게 겨우 지팡이와 궤짝과 피리였던 거예요. 아버지는 큰아들에게는 지팡이를, 둘째 아들에게는 궤짝을, 그리고 막내에게는 피리를 준 뒤 눈을 감았어요. 아버지의 장례를 치른 뒤 한자리에 모인 삼형제는 앞으로 살아갈 일이 막막했어요. 이제 살 집도 없으니 우린 거지꼴이 되었구나. 그러게 말입니다, 형님. 첫째와 둘째는 한숨을 푹푹 내쉬었어요. 어쩔 수 없는 일 아니겠어요? 이대로 앉아서 굶어 죽느니 차라리 각자 헤어져서 살 길을 찾아보죠. 막내의 말에 두 형은 기운을 차렸어요.
그래, 각자 흩어져서 살 방도를 찾은 다음 돈을 벌면 이곳에 다시 모여 함께 살도록 하자. 그래도 아버지께서 우리들에게 한 가지씩의 유산을 물려주셨으니 그걸 가지고 떠나도록 하자. 그렇게 약속을 한 뒤 세 형제는 각자 길을 떠났어요. 큰아들은 지팡이 하나를 달랑 들고 무작정 길을 따라 걸었어요. 뚜렷한 목적지도 없었기 때문에 길을 가다가 날이 어두우면 나무 아래에서 잠을 자고 배가 고프면 산 열매를 따먹거나 남의 집에서 구걸을 하여 허기를 달랬어요. 어느 날 큰아들은 날이 어두워져 풀이 무성하게 자란 무덤 옆에서 덤불을 뒤집어 쓰고 잠을 자기로 했어요. 그런데 막 잠이 들 무렵 어디선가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처음에는 그냥 작은 짐승이 지나가는 소리겠거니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 그 소리는 이내 그치지 않았어요. 이상해 여긴 큰아들은 살며시 고개를 들어 주위를 살폈죠. 그랬더니 이게 웬일이에요? 여우 한 마리가 무덤을 파헤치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큰아들은 어떻게 하나 하고 여우를 계속 지켜봤어요. 이윽고 무덤을 다 파헤친 여우는 해골 하나를 들고 나와 자기 얼굴에 뒤집어 썼어요. 그런 다음 재주를 홀딱홀딱 몇 번 넘더니 눈 깜짝할 사이에 노파로 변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날이 밝자 노파로 변신한 여우는 마을로 내려가는 것이었어요. 큰아들은 노파의 뒤를 살금살금 따라가 봤죠. 한참 걸어가다 노파는 어느 잔치집으로 들어갔어요. 마침 그 집에서는 갓 결혼한 새 신랑을 맞이하는 잔치를 벌이고 있었죠. 큰아들도 노파를 따라 그 집으로 들어갔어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감나무골 할머니 아니세요? 신부 어머니는 반갑게 노파를 맞이했어요. 노파는 신부 옆자리에 앉아 새로 차린 푸짐한 상을 받았죠. 음식을 실컷 먹은 노파는 옆에 있는 신부를 뚫어지게 쳐다보더니 손을 들어 신부의 머리를 쓰다듬었어요.
너무 예뻐서 질투가 날 정도야. 어쩜 이렇게 예쁘니? 아, 고맙습니다, 할머니. 어, 그런데 왜 갑자기 이렇게 어지럽지? 그러더니 신부는 그 자리에 그대로 꼬부라지는 것이었어요. 아니, 얘야, 정신 차려라, 얘야. 신부 어머니는 눈이 휘둥그레져서 딸을 일으켜 세웠지만 좀채 깨어나지 못했어요. 집에 모인 손님들도 신부가 쓰러지자 난리가 났어요. 우원, 이렇게 몸이 허약해서야 뭐 약이라도 한 첩 지어 먹여야겠군. 노파는 그렇게 말한 뒤 혀를 끌끌 차며 일어서서 밖으로 나가려고 했어요. 그때 큰아들이 불쑥 나서서 신부 어머니에게 말했어요. 제가 신부를 고쳐보겠습니다. 단 제가 지금부터 하는 행동을 절대 말리지 마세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네 신지는 모르지만 제발 내 딸 좀 살려주세요. 신부 어머니는 큰아들에게 매달리다시피 하며 애원했어요. 한편 노파는 막 대문을 나서고 있었어요. 큰아들은 황급히 노파에게로 뛰어가 지팡이를 들어 냅다 내리쳤어요. 노파는 갑자기 당한 일격에 그대로 쓰러졌죠. 아니, 저 사람이 미쳤나? 늙은이를 지팡이로 치다니. 그러나 큰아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지팡이로 노파를 쳤어요. 노파는 머리가 터지고 피가 솟구치자 비로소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오기 시작했죠. 아니, 저건 여우 아니야? 사람들은 그제야 큰아들의 행동을 이해했어요. 그리고 노파가 여우로 변하자 쓰러졌던 신부도 멀쩡하게 깨어났어요. 신부 어머니는 큰아들에게 연신절을 하며 고맙다고 인사를 했어요. 그리고 돌아갈 때는 돈과 음식을 두둑히 챙겨주었답니다. 큰아들은 그 돈을 가지고 고향으로 돌아가 땅을 사서 농사를 지으며 살았어요. 궤짝을 짊어지고 길을 떠난 둘째 아들 역시 거린 생활이나 다름없이 초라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궤짝을 짊어지고 길을 걷고 있는데 어떤 아가씨가 헐레벌떡 뛰어오고 있었어요. <laughs> 저 좀 살려주세요. 둘째가 돌아보니 아가씨는 옷이 찢어지고 피부난 기색이 역력했어요. 뭐, 무슨 일이요? 지금 저를 죽이려는 사람들이 쫓아오고 있습니다. 저 좀 제발 숨겨주세요. 둘째는 어찌된 영문인지 몰랐지만 우선 사람 목숨부터 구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아가씨를 궤짝 안에 숨겨주었어요. 잠시 후 정말 아가씨의 말대로 칼을 든 장정 두 사람이 저만치에서 달려오고 있었어요. 이보시오! 이곳으로 젊은 여자 하나가 지나갔을 텐데 못 봤소? 장정들이 묻자 둘째는 시치미를 떼며 대답했죠. 보시다시피 나는 무거운 궤짝을 짊어지고 가느라 사람이 오가는 것을 신경 쓸 틈이 없었다오. 난 여자고 남자고 본 적이 없으니 다른 사람들에게 물어보시오. 그러자 장정들은 서둘러 앞으로 내달렸어요. 궤짝에서 나온 아가씨는 둘째에게 수없이 절을 하며 고마움을 표했어요. 알고 보니 그 장정들은 부자로 살던 아가씨의 식구들을 모두 죽이고 재산을 강탈해간 도적들이었어요. 저는 이제 오갈 데 없는 몸이 되었습니다. 만약 저를 거두어 주신다면 성심을 다해 평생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둘째도 아름다운 색시를 얻어 고향으로 돌아왔어요. 둘째는 먼저 와서 살고 있는 형의 집 옆에다가 집을 짓고 농사를 지으며 살았어요. 한편 피리 하나만 달랑 들고 길을 떠난 막내 아들은 몇 날 며칠 동안 피리만 불며 떠돌아다녔어요. 그러다 보니 어느새 피리를 썩 잘 불게 되었어요. 울적해져서 구슬픈 가락을 불면 듣는 사람들이 눈물을 흘릴 정도였고, 기분이 좋아 흥겨운 가락을 불면 사람들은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막내는 피리 소리를 듣고 사람들이 던져주는 돈으로 끼니와 숙박을 해결하고 있었죠. 그런데 하루는 산속에 들어갔다가 날이 저물 무렵까지 민가로 내려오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산속에서 일박을 하게 되었죠. 막내는 나무 밑에서 잠을 자고 있었는데 한밤중에 문득 깨어보니 저 앞에서 푸른 불빛이 번쩍이고 있었어요.
막내가 가만히 그 불빛을 보니 그것은 다름 아닌 호랑이 무리의 눈빛이었어요. 호랑이들이 사람 냄새를 맡고 다가오는 중이었죠. 막내는 잠이 확 깨어 얼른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그런데 그 호랑이들이 어찌나 영리한지 서로 목마를 세워 나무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제일 덩치가 큰 호랑이가 나무를 타고 일어섰고 그 다음 큰 호랑이가 올라타고 다시 작은 호랑이가 올라타는 식으로 막내가 있는 곳까지 올라오고 있었어요. 막내는 이제 죽었다고 생각하며 벌벌 떨었죠. 이왕 이렇게 죽을 바에야 피리나 한번 불고 죽자. 이렇게 생각한 막내는 피리를 꺼내 구슬픈 가락을 불어댔죠. 그랬더니 호랑이들이 눈물을 주룩주룩 흘리며 슬퍼하는 거예요. 이것을 본 막내는 이제 됐다 싶었죠. 옳지, 이 호랑이들도 귀가 뚫려 내 피리 소리를 들을 수 있나 보구나. 그렇다면... 막내는 아주 신나는 가락을 불어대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호랑이들은 엉덩이를 들썩거리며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그 바람에 서로 목마를 타고 있던 나무 위로 호랑이들은 균형을 잃으면서 아래로 아래로 떨어져 죽었어요. 목뼈가 부러지거나 머리통이 깨진 호랑이들은 그 자리에서 죽고 맨 아래에 있던 덩치 큰 호랑이도 밑에 깔려 죽었어요. 다음날 막내는 죽은 호랑이들의 껍질을 모두 벗겨가지고 고향으로 돌아왔어요. 그 호랑이 가죽은 엄청난 돈이 되었고 막내 역시 그 돈으로 형들의 집 옆에다 새 집을 짓고 살았어요. 이렇게 해서 세 형제는 모두 출세하여 고향으로 돌아온 셈이 되었답니다.